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네오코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오코인을 들고 계시다면 목표가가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과연 네오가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해서, 반대로 고점에 물리셔가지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말미에 목표가와 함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내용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코인 네오 같은 경우에는 큰 이슈는 없었습니다. 12월 4일에 최신 클라이언트 mainnet을 배포한다 라는 최신 내용이 있었는데, 사실 mainnet 이슈로 올라간다고 한다면 엄청난 초급등세가 나왔어야겠죠. 초급등세가 나왔어야 됐는데 초급등보다는 점진적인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에 우리들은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한다는 것은 즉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어떻죠? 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거래량이 아직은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음봉이 크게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개미털기의 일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더욱이나 이렇게 음봉이 터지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이 강하게 나왔다라는 것은 개미털기가 끝났고 다시 한번 올릴 각오가 되어 있다. 우리는 올릴 거니까 마지막으로 개미 한번 털어보고 시원하게 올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네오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이렇게 세력 이상감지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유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좀 챙기고 계시는데, 아직도 이 공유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말미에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하셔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이 프로그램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 어떤 것을 고민했냐? 바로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추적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주식하고는 별개의 개념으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동했을 때 지갑이라는 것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지갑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ransaction과 블럭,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프로그램화해서 세력 이상감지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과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텔레그램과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카톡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난 10월 17일에 말씀드렸던 크로노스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죠. 기대 수익률 105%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크로노스, 그래서 이때 말씀을 드렸죠. 10월 17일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목표가까지 수직 상승하면서 여러분들께 100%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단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까지 100%가 넘는 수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10월 20일 날 말씀드린 폴리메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 수익률 68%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과 함께 이렇게 공유를 드렸죠. 자, 그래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단 7일이 걸렸습니다. 7일 만에 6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이 텔레그램 카톡방에 있었던 분들은 60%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도지코인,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도지코인인데 11월 14일에 오전에 제가 열일했습니다. 열일하면서 프로그램에 잡혔던 이 도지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기대 수익률 35%라 말씀을 드렸죠. 카톡방에서도 동일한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잘 아시다시피 도지코인도 이렇게 상승세가 강하게 나와주면서 여러분들께서 30에서 40% 수익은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7,025원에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11월 24일에 공유드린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거의 40%에 맞먹는 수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카톡방도 마찬가지죠. 자, 묵혀만 놔도 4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엘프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죠. 기대 수익률 46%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맥점, 정말 매수 맥점에서 상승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기대 수익률 50%까지 가능했던 이런 엘프까지 정말 좋은 타점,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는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최근에 50% 수익, 100% 수익은 기본에 최근에 200%까지 올라가고 있는 코인까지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번 불장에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인 시장 졸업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코인 졸업 가능하다라는 거 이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10만 불 시대가 임박하면서 마지막 돈복사 시즌 시작됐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자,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손쉽게 수익을 가져가시려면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5683-6402 번호로 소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이상감지 종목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렵다고 하신다면 무료 코인 추천 받으셔서 10%, 20%, 50%까지 수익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 코인 추천 받으시려면 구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문자 안내 드릴 테니까 구독 보내셔서 꼭 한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가상자산 시장의 봄 다시 왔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여러 가지 호재가 많죠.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임박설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트코인 가격세까지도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상자산 시장의 봄이 다시 찾아왔다. 결국 여러분들께도 돈 복사 시즌이 마지막으로 찾아왔다. 정말 마지막이라 봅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불 이상까지 올라가게 되면 3만 불, 2만 불까지도 다시 한번 조정이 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지막 돈 복사 시즌 놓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라는 것, 이 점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게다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으니까 비트코인 상승하죠. 금 가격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4년 이후로 거의 4년 동안 금 가격은 유지됐어요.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강한 상승세 보여주다가 최근에 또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이런 금, 비트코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6천만 원 이상까지도 상승했던 거고, 금 가격도 8만 원대를 넘어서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현물 ETF 승인, 그리고 금리 인하 이런 것도 있지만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반감기마다 채굴량이 반감되고 채굴 난이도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2014년, 2018년, 2032년, 2036년까지 이렇게 반감기가 쭉 이어질 텐데, 자, 차트를 보시면 빨간색 점선이 반감기 도래 시즌입니다. 반감기 도래 시즌인데 반감기 2년 전이 이렇게 파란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반감기 1년 전, 1년 전이 이렇게 초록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어떻죠? 반감기 2년 전에는 급락, 그리고 반감기 1년 전에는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놀라운 상승, 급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반감기가 찾아온 2020년 그 이후로부터는 엄청난 상승세, 8천만 원 이상까지도 갔던 그 데이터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감기 1년 전 바닥 잡았죠. 그리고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전에 이렇게 조정은 보여주겠지만 그 이후로부터는 제가 봤을 때에는 10만 불 아니면 20만 불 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돈 복사를 못하게 된다면 이 반감기 이후에도 절대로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늦지 않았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반감기 1년 전부터 계속해서 좋은 수익 보고 계시다가 지금 들어서 엄청난 수익 보고 계십니다. 수익 보고 계시고 반감기 맞춰서 조정이 나올 때 비중 확실하게 태워가면서 나중에 이렇게 급등할 때 또 한 번 큰 수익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역시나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다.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야죠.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서 비트코인이 10만 불, 20만 불 갈 때 계좌 역전, 그리고 인생 역전, 신분 상승까지 한 번에 맛보시는 그런 마법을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 문자 남겨주신 분들 또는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4일 전에 들어가서 29,000원에 물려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상담 남깁니다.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대응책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코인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세력 이상 감지 시스템을 통해서 지갑 주소 계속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상세하게 안내를 드립니다. 추가적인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길게 차트까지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종목 상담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세력들의 움직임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25,000원 부근 동일 비중으로 추가 매수하시게 되면 27,000원 수준까지 내려갈 텐데 1차 매도는 29,000원, 2차 매도는 31,000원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남겨드렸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 이분이 29,000원에 물려 계셨죠. 제가 말씀드렸던 물타기 타점 바로 여기였습니다. 25,000원 부근에서 동일 비중으로 물타시게 된다면은 충분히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27,000원 부근이 여기죠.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29,000원 그리고 31,000원까지 이렇게 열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27,000원에서 5%에서 10%까지 수익 볼 수 있었던 그런 물타기 타점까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12월 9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수익 보면서 탈출하셨다라고 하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남겨주셨죠. 그래서 제가 세력들 움직임 잘 포착하면 수익 내기 어렵지 않다라고 하면서 세력 이상 감지방 계속해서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다라고 남겼습니다. 자, 제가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물린 코인들 종목 상담해드리고 있는데 가입비, 리딩비 없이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들 잘 탈출하셔야 여러분들께서도 걱정 없이 이 돈복사 시즌을 제대로 맛보실 수 있기 때문에 100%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다라는 점, 단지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린 코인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물린 코인에 대한 코인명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물려 계시다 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 물려 있다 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하단 전화번호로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꼭 남겨주셔서 상세 내용 그리고 추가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